냄새 맡고 온 사람들이 이미 꽉 차 있는 이곳은 삼겹살의 영원한 친구 상추에 고기 푸짐하게 올려서 한 입 크게 넣어주면 아이도 어른도 중독되어 버리는 곳이라는데요.
고소고 연하고 맛있고.
속에서 육즙이 쫙 나오는 게 기가 막힙니다. 정말.
육즙은 그대로 살아있고 굽는 소리조차 맛있는 이 집 맛의 비밀은 오는 이를 모두 놀라게 하는 바로 이것 때문이라고 합니다.
처음 봤어요, 이거.
이색적이고 좋아요.
이런, 이런 거. 네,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와, 철판 크다.
두 팔 넓게 펼쳐보아도 닿지 않을 엄청난 왕철판이 바로 그 정체인데요.
뭐야? 이게 전부 다 철판이에요?
나 여기 누워서 재보고 싶은데 구워질까 봐 못하겠네.
구워지겠죠.
궁금증 참지 못한 손님들이 나서서 그 크기 재보는데 여러분은 현재 백팔십일 센티미터짜리 철판을 보고 계십니다.
백팔십일?
철판이 이게 두께가 이십 밀리미터거든요. 고기를 구울 수 있을 정도 달구려면 한 삼십 분 정도 걸려요, 시간이.
달구는 데만.
삽 나온다, 큰 삽.
팔을 쭉 뻗어도 닿지 않는 철판 너머 손님들에게 삽으로 쭉쭉 고기를 넘겨줍니다. 이곳에서만의 특별 서빙이라고나 할까요? 윤기 줄줄 흐르는 이 집 고기 맛의 비밀은 고기 굽다 말고 사장님이 급하게 확인하는 이거, 왕철판을 열 확확 나게 달궈주는 건 장작불인데요.
서빙이 삽으로 오네요.
장작이 타니까 장작을 보충해줘야 돼요. 계속 중간중간 체크해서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고기가 구워지지를 않아.
덕분에 사장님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아주 바쁘십니다.
이게 무슨 나무예요?
참나무예요. 이게 보면 참나무.
참나무 쓰시네.
장작 떨어지면 왕철판이 무슨 소용이랴. 미리미리 장작의 양을 확인해서 준비 태세 확실히 갖춰야 합니다.
이런 거면 한 오십 개, 백 개씩은 쪼개죠.
손님이 몰리기 전 매일 장작불을 지피는데요. 왜 꼭 참나무인 거죠?
연기가 덜 나고, 예. 그리고 또 참나무는 향이 좋잖아요.
그리고 이 왕철판엔 고기 굽는 남다른 노하우도 있습니다.
이 부분이 불이 다 커요. 여기는 따뜻하게 데워주면 되고.
장작불이 직접 열을 가하는 철판의 중심 부분에서만 고기를 굽고요. 끝부분에서는 전달된 열기로 고기의 따뜻함을 유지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이게 딱 그, 그을린 자리가 있네요.
삼백 도까지 오른 이 철판 위의 고기, 그냥 보면 평범하기 그지없고 다를 바 없어 보이지만 이 안에 이 집의 세 번째 비밀이 있습니다.
어, 지금 꺼내시는 게 뭐예요?
아, 이게 제주 흑돼지 생고기예요.
제주도에서 공수해오는 생흑돼지를 그때그때 썰어서 사용하니 맛은 당연히 보장. 아니, 그런데 고기가 너무 두꺼운 거 아니에요?
육즙이 마르지 않아서 한 십오 밀리미터 정도를 해줘야 고기가 맛있어요.
일 점 오 센티미터의 두께, 이게 진짜 이 고기의 비밀이었습니다. 이 두께여야만 높은 온도에서도 절대 육즙이 마르지 않고 쫀득쫀득한 식감까지 살아있다고 하니 비법 맞네요.
두께 좀 봐, 세상에 두께. 끝내준다.
먹고 싶어요.
저런 거 그냥 구우려면 잘 안 했거든요.
왜 이렇게 굽고 계세요?
마음이 빨리 먹고 싶어.
이거 기다려야지. 지금 먹으면 맛이 없어. 이거 덜 익었어. 좀 기다려.
먹고 싶어 마음 급해도 가장 맛있는 때를 아는 사장님의 허락 없이는 안 됩니다. 그냥 고기만 먹어도 좋고 상추에 싸 먹어도 좋고 취향대로 고르세요.
아, 고기 세 개씩 밀어넣어야지 이 맛이 난다고.
엄마가 한 거는 음...
엄마.
뻑뻑해요.
뻑뻑하대요.
어, 당황하셨어요.
없는데. 한참 달궈진 팬에 맛있게 해야 되는데 집에서는 금방 후라이팬에 하니까 이 맛이 안 나죠.
맞아요.
처음 보는 풍경인지라 손님들 한 번씩 도전해본다는 이거 이거 삽질. 맛있는 기대감에 모두들 웃음꽃 제대로 핍니다.
재밌다 재밌어. 아, 나 여기 알바로 나와야 되겠는데?
밀려오는 고기에 밀려 들어오는 감격, 환호성이 멈추질 않습니다.
같은 일행들 아니에요?
아닌데요.
아니에요.
아, 일행이 아니시구나.
여기 이분들도 좀 어색한 것 같죠?
두 분도 모르는 사이예요?
네, 오늘 처음 봬요.
내 거예요. 세상에 처음 만나셨는데.
가족끼리 같이 먹는 거.
드시죠?
아, 그냥 재밌게 먹고 있습니다.
어, 저런 재미도 있겠다.
일단 철판이 커서 다들 마주보면서 동그랗게 마주보면서 먹고 있다는 게 정말 정이
음, 그래요. 사장님이 감안해서 조금씩 더 주실 거예요.
커다란 철판에 옹기종기 모여 앉은 사람들, 처음 보는 사이여도 쌈을 나눠주며 온기는 더해집니다.
얼마나 좋아요. 오셔가지고 먹고 행복해하고 기뻐하니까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교류의 장이 됩니다.
그래요.
KBS.